아, 저, 저, 살, 살려, 살려.
주디 깔아놨음, 주디 깔아놨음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 주디.
아씨,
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에너지 F 잡았어. 없어, 지금. <coughs> 아, 좆됐네.
이거 어, 먹고 갑시다. 저 못 따라가가지고.
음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, 호렘 존나 아직 아니라고 생각했는데.
일만원 정도 남았어. 근데 뭐지? 애, 애쉬가 기어 저렇게 입으면은 로브 입어도 원샷이 안 나요.
음, 맞아. 지금 방금 저가 죽었어야 되고, 빨대가 꽂혀도 사실. 아폴린 파티였으면 죽었.
주디, 근데 주디를 되게 빨리 깔으셔가지고.
그죠. 그거 빨리 깔아주신 건 맞는데 제가 저항을 또 못 먹었어요.
아,
그러니까
<laughs> 저 저항을 먹었으면 뭐 사는 게 맞는데 그 뭐 빨대 꽂히고 하면 또 주디가 걸리든 빨대가 꽂히든. 아, 사거리가 아직 절대 아니라고 해가지고 안 먹어.
저거는 진짜 모르고 훅 들어오는 게 말도 안 돼. 맞아요.
응, 살려.
이번에 그 스크로스보 업데이트 돼가지고 더블유 일 번 바뀐 거 봤어요?
음, 아, 크로스보우?
네.
더블유 뭐 새로 생긴 거 아니에요?
아, 어제 그 당에는
아, 네.
예, 뭐
생긴 거.
어. 아, 가라고님 영혼, 아, 영혼이 아니라 버프.
저, 저 그거 보고서 바로 행복하잖아요. 지금.
해봤어요?
네. 그거를 원샷 했는데 탱커를 그 풀, 풀기절 안 먹여도 죽어요.
뭐, 예.
아, 그래요?
어, 그, 그, 그 어떤 그 에너지 쉐이퍼로요?
네. 네. 가죽이나 로브는 그 제가 포션 안 던져도 녹고요.
아, 예. 오, 그 원샷만
저 애시에 팔 점
그래서 지금
세나
사, 팔 점 삼 애시에 있는데.
뭐 가보실래요?
어, 원샷 하실래요? 원샷 여러분들 좋아하시면은, 아니 저 아, 아까 하 뭐지? 원샷 하실래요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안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안 말했긴 했거든요.
원샷도 뭐, 아, 뭐 저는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아까 딱히 뭐 그게 없으셔가지고 일단 저번에 했던 거 말씀드린.
아,
다음 판 가실래요? 그럼 <coughs>
아 좋아요 저는.
네네. 기본 두 번, 두 명 물어, 물어주시던데 포레모 하실 때 보니까.
그럼 제가 코치 가야
야,
꼭 그렇진 않나요?
또 그 각을 그 각을 제일 많이 보기는 하는데 이, 이게 제, 제 거 아니었나? 아닌가? 아니었나?
이게
아, 제가 잘못 먹었다. 아, 이거 맞다. 그거다. 제, 죄송, 죄송.
아 제가 두 개 먹었다.
예?
제가 두 개 먹었어. 제가 두 개 먹었어요. <laughs> 아무 생각 없 다음 다음 다음에 다음에 제가 안 먹을게요.
네.
오케이. 뭐 맛있는 거 안
저는 방금 몇 개는 먹은 것 같은데 돌 몇 개 주운 것 같긴 한데
아니 제 제가 두 개 먹었어요. 아 제가 다음에 그거 두 개 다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
적응이 안.
그 팔, 팔십삼 애쉬에 있으신 분이 누구죠?
팔십삼 저요, 저 힐러.
뭐니 그럼 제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
남은 거 하나. <clears throat>
어, 포지바크나 그 라이프 터치.
포지바크나 라이프터치.
진짜 애쉬들이 말도 안 돼요 지금.
어, 이번에 각 간님 드실 차례인데.
아 맞네.
아, 아, 저 괜찮아요.
예, 가라구님이 둘 다 이 스택.
또 제가 먹었네. <laughs> 그냥 안 먹을게요.
<laughs> 몹상자 이 스택, 소울상자 이 스택 지금.
아, 이렇게 또
예. 그냥 그냥 아이.
아마 지금 랭팽이가 살아있을 것 같은데 지금 먹어놔야겠다 그냥.
아이 복세 한번 해야죠. 아유. 치사하게 잠이 덜 깬 사람을 때리고 있어.
음.
<laughs>
<laughs>
어, 정화 포션 드세요.
죽겠네.
어, 어머나.
분노의 정화 포션.
미쳐버리겠
또 잠, 잠 덜 깨셔서 지금 다음
예. 뇌가 아직 안 깼어요. <coughs> 아우 진짜 한 세 시간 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네. 한 여덟 시간 잔 것 같지. 아.
진짜 아까 원샷 플레이하는데 애쉬 딜 보고서 감격했잖아요.
추워서 그런
내 원하던 딜이 나오네.
음 그렇습니다. 일단 가콜님은 완 완 아이 저기 어 저기 왔 저기 왔다.
근데 애쉬 들면은 그 몹 잡는 속도 되게 늦, 늦, 어, 오케이.
쿼터스태프랑
랭팽이네요. 랭팽이 왔어요. 우리 힐러 다이브 칠 거예요.
예.
천천히. Go 갑시다.
제발.
자, 그쵸? 주디? 이제 들어와요. 반각?
끊어줄 수 있나? 아 죽겠다
아, 이거 터져.
아이고.
이건.
아, 네.
아.
쿼터 스태프 범위가 꽤 낮구나.
쿼터 스태프가 상향 좀 세게 됐어요. <coughs>
음. 갑시다.